여덟, 두 개 하자. 아홉, 마지막 다섯. 하나, 마지막, 마지막. 어깨 눌러야 돼. 가자. 하나, 자, 마지막. 당겨. 오케이. 접어. 하나, 마지막. 접어. 쭉 끝까지. 오케이. 하나, 마지막. 쭉. 오케이, nice.
끝났다. 끝났다.
Hey, what's up, guys? 안녕하세요. FITVELY 문석기입니다.
김다솜입니다.
네, 또 우리 오늘 다솜이와 함께 등 운동 루틴을 준비를 했습니다. 오늘 루틴 브리핑하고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첫 번째로 메인 운동, 점프 풀업을 메인 운동으로 5세트 하겠습니다. 두 번째로 언더그립 랫풀다운으로 4세트 할 거고요. 세 번째로 와이드풀다운 one arm씩 4세트 할 겁니다. 네 번째로 케이블로우 4세트 할 거고요. 마지막으로 로우머신 4세트 one arm으로 총 5가지 동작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가보자.
화이팅!
화이팅! FITVELY 마수가 다솜까지 뻗치다니. 윙제로님이 10만원. 아, 고맙습니다. 윙제로님은 진짜 예쁘신 분만 오면 저렇게 10만원씩 보내주시더라고. 자, 점프 풀업을 할 건데 하는 법 먼저 알려줄게. 자, 점프 풀업은 잡고 다리로 뛰고 내릴 때 천천히 뛰고 천천히. 하나, 그렇지. 내릴 때 천천히. 1, 둘, 셋, 그렇지. 여덟, 하자, 하자, 두 개, 하자. 이거 잠깐만. 발 조심해야 돼. 마지막. 오케이. 원래 12개인데 10개밖에 못해.
응.
다솜아, 좀 무겁다.
어? 아, 맞네.
어, 맞네.
하나, 둘, 11, 12.
오케이. 오케이. 보조가 더 힘들지? 다솜이는 힘 안 들고 FITVELY만 힘들어요. FITVELY 표정 봐, 아주 좋아 죽잖아. 연하라 입이 또 귀 걸렸네. 아니, 제가 연상 누나랑 할 때 표정이랑 비교 한번 해보세요. 자, 하나, 다섯 올려라! 둘, 가자. 아홉, 마지막.
하나, 둘, 11, 12.
우와. 원래 보조는 이래야지. 얼마나 끝났을 때 기분이 좋습니까? 송이 누나들 보고 있죠. 우리 다솜이 하고 싶은 거 다 해.
시작.
하나, 둘, 자, 내릴 때 천천히. 셋, 하나.
하나, 둘, 셋.
마지막, 마지막. 가자.
나도 잡아줄까?
아니, 괜찮아. FITVELY가 되고 싶다. 아, 대박, 엄청 힘들어. 꼬리가 안 돼. 아, 꼬리가 안 돼요? 힘들어서 그래, 힘들어서. 아, 너무 힘들어가지고.
하나, 둘, 11, 12.
우와. 네. 이 맛에 운동한다. 이 맛에 연하랑 운동하지. 다솜씨도 석기형 나락 보내주세요.
어떻게 보내는데?
그거 배우지 마, 못된 거 배우지 마. 한번 할래요? <laughs> 아, 피디님. 남자들 이게 문제야, 문제.
하나, 둘.
이제 하나, 둘, 아우, 마지막, 마지막. 다솜이 덕분에 3두 펌핑 된 거 봐. 나 등 운동하고 있는데 고마워, 다솜아.
우와.
너밖에 없다.
<laughs>
역시.
하나, 둘, 11, 화이팅!
우와.
12!
우와. 다솜이가 화이팅 해줘서 12개 했다. 가자. 하나. 마지막 다솜아. 왜?
엄마, 목소리. 하나, 둘, 셋.
여기 빨개진 것 봐. 10년은 늙은 것 같아.
하나, 둘, 11, 마지막 12!
우와. 잘했어. 언더그립 랫풀다운 가보겠습니다. 오버 했으니까 이번엔 언더로 해서 등 중하부. 하나, 그렇죠. 쭉 뽑았다. 어깨 누르면서. 그렇지. 둘, 그렇지. 오, 잘한 해봤네. 여섯, 그렇죠. 여기 중하부 쓰는 겁니다. 여기. 일곱, 그렇지. 오, 잘한다. 하나, 마지막 쭉 뽑아주고. 오케이. 오, 잘하네. 와, 너무 귀엽잖아. 너무 예쁜데.
감사합니다. 하나, 둘, 14, 15.
나 안 찍고 있었니? <laughs> 피디님이 연상 올 때는 안 웃는데 자꾸 피식피식 웃어. 우리 피디님 연하 매니아거든요. 저랑 동갑이에요.
아, 동갑이에요?
나랑 동갑이야. 하나, 그렇지. 어깨 좀 더 눌러야 돼. 그렇지. 둘, 그렇지. 피디님 부럽다. 다섯, 그렇지. 하나, 마지막 어깨 누르면서 끝까지. 오케이, 잘했어.
우와. 아니, 5kg 고작 늘렸.
그치, 5kg 고장 눌렸는데 힘들지?
하나, 둘, 11, 12.
이야. 후. 힘쓰는 표정도 귀엽네. <laughs> 무슨 힘쓰는 표정이 귀엽다고 해. 다솜이 배우라 연기 되게 잘하거든요. 슬픈 표정 해보자. 기쁜 표정. <laughs> 잘한다, 잘한다. 화난 표정, 화난 표정. 오. 피디님 용돈 좀 주게 지갑 좀 갖고. <laughs> 하나, 쭉 뽑아주고. 둘, 쭉 어깨 누르고. 쭉 하나, 마지막 하나만 더 어깨 눌러, 어깨 눌러. Let's go. 오케이, 잘했어. 천천히 올리고.
하나, 둘, 11, 12.
와, 다솜이 힘들 때 뭐 볼빵빵을 해요?
<laughs>
<laughs> 아, 피디님 자꾸 지가 찍으면서 약간 아빠면서 지어요. 다솜이만 잡아주세요. 나도 나와야 다솜이가 더 예뻐 보이지. 하나, 그렇지. 둘, 그렇지. 하나, 마지막, 마지막. 어깨 눌러야 돼. 가자. 오케이, 잘했어. 야.
아, 하나, 둘,
마지막.
마지막.
이렇게. 목소리, 얼굴, 몸매 완벽 3일째 미쳤다. 오케이, 두 번째 랫풀다운 끝. 세 번째 와이드풀다운 가볼게요. 한쪽씩 잡고 광배를 최대한 뽑았다가 하는 거야.
아.
이게 없으신 분들은 케이블 잡고 하시면 돼요. 이름도 예쁘네. <laughs> 어이가 없네.
<laughs>
너 되게 예쁜 만다 우리 채널에서. 하나, 그렇지.
우와.
몸 틀지 말고, 그렇지. 둘, 그렇지.
아.
그리고 팔꿈치 좀 앞으로. 그렇지. 셋, 그리고 여기 밀어주는 거야. 아홉.
으아.
마지막.
으아.
오케이. 아홉. 어깨 누르면서 마지막. 오케이, 잘했어. 목소리 예쁘다. <laughs> 아니, 뭐 별게 다 예쁘네.
<laughs>
30으로 웜업.
하나, 둘, 14, 15.
오케이. 왜 이렇게 귀엽냐? 너무 귀여우세요. 와, 큐티 섹시 지린다. 아홉. 그렇지. 쭉 밀어주고. 열. 자, 두 개다. 피디님 오늘 무빙 역대급으로 <laughs> 화려하시네요.
우와. <laughs> 아니, 어떻게 하는지는 알겠는데 힘이 딸려서.
오케이. 맞아, 힘 빠져서 그래. 누나들보다 동생 보니까 좋네요. <laughs> 송이 누나들이 보면 진짜 큰일 난다.
하나, 둘, 11, 12.
와. 석견이 다솜 언니 만난 거 챙겨주고 후식으로 의화정도 챙겨라. <laughs> 민지로님이 10만원 또 보내줬어. <laughs> 진짜 예쁜 사람 나오면은 돈을 그냥.
감사합니다.
하나, 그렇지. 둘, 아홉. 자, 마지막 밀어주고 눌러.
우와.
오케이, 나이스.
으아.
잘했어.
우와. 하나, 둘, 아홉, 열.
숫자 세는 자세도 귀여워. <laughs> 아, 이게 뭔 소리야. 그냥 숫자 똑같이 세는 건데.
하나, 둘, 그렇지. 쭉 뽑았다가 아홉, 마지막 눌러. 옳지, 잘했어. 저렇게 친절한 거 처음 봤다. 불편하네. 무슨 소리야. 전 모두 똑같이 합니다. 어휴, 다솜아, 그 무릎 다치겠다. 조심해라.
하나, 둘, 아홉, 열, 11, 12.
와, 영.
잘했습니다.
케이블 로우, 네 번째 운동 케이블 로우 가겠습니다. Two shot 말고 one shot으로 와주세요. 가자.
갑니다. 몇, 10개? 12개?
12개. 하나, 둘, 좋아. 오, 잘한다. 가자. 하나, 마지막. 쭉. 하나.
하나, 둘, 14, 15.
와.
등 펌핑.
펌핑. 하나, 둘, 그렇지. 날개 접고, 그렇지. 마지막 당겨. 오케이. 오케이.
하나, 둘, 11, 12.
와. 블리 형은 뒷모습 진짜 잘생김. 야, 고맙다. 하나, 둘, 여덟. 와.
도와줘.
도와줘. 하자.
<laughs>
하나, 마지막. 접어. 쭉 끝까지. 오케이, 나이스.
하나, 둘, 열.
거기는 팔꿈치 아니야. 그렇지. 하자.
나 잘했지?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막 됐다.
아니, 안 잡혀. 이게 두꺼워가지고 이렇게 잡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두꺼워가지고.
석경이 잘못했네. <laughs> 아니, 야, 내가 잘못한 게 뭐 있어. 나는 그냥 로우. 와, 저거 보서 다른 사람 같으면 개정색할 거면서. 아, 다솜이는 잘 모르잖아. 하나, 둘, 자, 막셋입니다. 셋. 하나, 마지막 어깨 눌러야 돼. 당겨. 마지막이야. 오케이, 나이스. 잘했어.
하나, 둘, 아홉,
마지막.
열.
잘했어, 잘했어. 마지막 로우머신 one arm으로 운동하고 끝내겠습니다. 어떻게 하냐면 잡고 허리 펴고 한 손씩.
아,
하나, 그렇지. 내 손목 꺾지 말고 밑으로 당겨. 둘, 이렇게 꺾지 마. 그렇지. 셋, 그렇지. 어깨 누르고. 하나, 마지막. 오케이, 잘했어.
이거 많이 무겁다. 하나, 둘, 14, 15.
와, 와. 석경은 개인 운동에 오늘은 다솜님만 <laughs> 아니, 다솜이 실시간 주려고 하는 거야. 다솜이 인스타, 유튜브 많이 사랑해주세요. 왜 본인이 다솜이 홍보를 해요? 내 채널이나 그렇게 좀 홍보 좀 해봐. 셋, 그렇지. 네, 그렇지. 그렇게 당기는 거야.
우와!
아, 마지막 당겨. 오케이, 잘했어.
해요. 하나, 둘, 11, 12.
우와. 하나, 그렇지. 둘, 그렇지. 하나, 마지막. 가자. 오케이, 잘했어.
하나, 둘, 화이팅! 11, 12,
우와. 와. 두 주먹 불끈 모소 진짜 귀여움 그 자체네.
11,
우와. 아니, 나 운동하는데 날 봐야지. <laughs> Let's go. 하나, 그렇지. 손목 꺾지 말고 둘, 그렇지. 그렇게 당기는 거야. 하나, 마지막 쭉. 오케이, 나이스. 아, 다솜이가 대단한 게 얘 선수도 아닌데 지금 루틴 다 따라오는 거거든요. 힘들다는 소리 한 번도 안 하고.
하나, 둘, 11, 마지막 12.
손 조심. 마지막. 야! 으아!
끝났다. 끝났다.
오늘 운동 끝.
끝.
다솜님이랑 루틴 어떻게 했냐면 메인 운동으로 점프 풀업 5세트 했습니다. 두 번째로 언더그립 랫풀다운 4세트 했고요. 세 번째로 와이드풀다운 머신으로 single hands로 4세트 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 케이블로우 4세트, 그리고 마지막으로 로우머신 one arm으로 4세트, 총 5가지 동작으로 pull, row 두 개를 섞어서 했으니까 이건 좀 basic한 루틴이니까 영상을 보시고 여러분들 등하는 날 그대로 따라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다솜이는 이제 인스타그램이나 유튜브 고정 댓글 남겨놓을 테니까 인스타그램에는 뭐 배우 활동하는 거 많이 올리고 유튜브에는 뭐 바디 프로필, 그리고 브이로그 같은 거 많이 올리니까 가서 많은 응원의 댓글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